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훈훈한 따뜻한 중고차 쇼핑을 시작할 텐데요. 실매물에 매일매일 저희 매장에 쏟아져 나온 중고차, 신차 같은 중고차, 그 중에서도 한 대 한 대만을 고르고 엄선해서 우리 고객님에게 진열하는 바로 중고차 쇼핑 실매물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멋진 차입니다. 실매물에 그리고 실용적 있고 유지비 좋고 다용도 기능을 쓸 수 있는 경차, 바로 레이입니다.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4년 3월에 등록한 바로 66,000km, 2014년에 66,000km의 짧은 주행거리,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LG 후방 카메라, 또한 블랙박스, 옵션이 가득 들어있는 게 바로 프레스티지입니다. 옵션도 좋고 색깔도 밀키 베이지색입니다. 2014년에 등록한 차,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을 영상 끝부분에 안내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2014년에 등록한 바로 66,000km의 레이 프레스티지입니다. 밀키베이지색, 너무너무 색깔도 좋고 깨끗합니다. 문콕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뽁뽁이도 있고요. 차가 듬직하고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휠 앞뒤 4개 깨끗하고 휠 상태도 깨끗하지만 타이어 상태도 좋다는 것을 미리미리 말씀드립니다. 차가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색깔도 이쁩니다. 뒷모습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리어 스포일러가 아니라 이제 뒤 후미등이랄지 또 이렇게 LED도 다 된다. 후미등, 그리고 트렁크랄지 또 앞뒤 범퍼도 이렇게 깨끗하고 후방 감지 센서도 작동이 잘 됩니다. 다용도 기능의 다용도 실용적인 차, 트렁크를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닥도 깨끗합니다. 옆면도 깨끗하고 천장도 깨끗합니다. 트렁크를 더 넓게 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의자를 앞으로 밀면은 더 많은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 차박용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이렇게 천정도 높아서 움직이는데, 차 안에서 움직이는데 어려움도 없고 이렇게 깨끗하고 청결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뒷좌석 보겠습니다. 뒷좌석 보시면 가장 먼저 이 바닥에, 보통 승용차는 바닥에 이렇게 뒷좌석 보면은 이렇게 의자 사이에 턱이 있어서 불편합니다. 근데 레이는 그게 없어서 평평합니다. 평평해서 이동하기가 참 편하다는 것. 이렇게 넓고 깨끗하고 천정부터 바닥 시트 구석구석 정말 깨끗합니다. 또 조수석에서 봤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B필라가 없습니다. 이 차의 가장 큰 포인트가 B필라가 없습니다. B필라가 없어서 바로 문 열면 바로 탈 수가 있고 내릴 수가 있고, 물건을 실을 때에도 이 기둥이 없기 때문에 마음대로 물건을 저장하거나 물건을 옮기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차의 포인트입니다. 보신 것처럼 앞뒤 의자 깨끗하고 청결합니다. 핸들 보시면 가죽 핸들인데 벗겨지거나 찢겨지는 것도 없습니다. 핸들 리모컨 기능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주행거리 바로 66,000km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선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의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실주행거리 66,000km 우리 고객님에게 분명히 약속드리고요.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깨끗합니다. 위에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지금 먼지 덮개를 씌워놨는데 이 대시보드 덮개의 먼지 저 역할은 단순한 멋이 아니라 햇빛 차단, 열 차단, 햇빛 반사도 되고요. 먼지가 쌓이는 것도 막아주고 물건을 올렸을 때 쏠리지도 않고 멋도 있고 다용도 기능에 지금 대시보드 덮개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이랄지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질감도 좋고 느낌도 좋고 가죽 시트가 한쪽으로 쏠리거나 올리는 것도 없고 차가 이렇게 작고 아담하고 앙증맞고 아담합니다. 지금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능이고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로 됩니다. 그 밑에 버튼 시동, 그리고 변속기, 그리고 자동 오토 에어컨, 자동 에어컨 기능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에 VDC 기능이 있고요. 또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파란색, 녹색, 또 노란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주차할 때랄지 후진할 때 뒤에 뭐가 있고 어떻게 해야 할지 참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있습니다. two 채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24시간 움직이지 않습니다. 경차이기 때문에 시동 켤 때만 움직이는 블랙박스입니다. 시동 켤 때만 작동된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앞좌석 열선뿐 아니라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고요. 접이식 미러 기능. 그리고 이 뒤에 보이는 게 뒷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여기는 뒷좌석 열선 시트, 저 뒤에 보이는 것은 앞좌석 열선 시트고요. 버튼 시동도 기능도 되고요. 배터리 정말 깨끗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지만 배터리도 좋고 엔진, 에어컨, 히터 작동이 잘 나오고요. 잔고장 높습니다. 1000cc 너무너무 실속 있는 엔진 참 좋습니다. 타이어 휠 보시면 알겠지만 휠에 기스가 없을 만큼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휠 4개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전차주분이 주기적으로 교환했던 차라서 타이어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이 차는 성능을 맡았는데 성능에서 보시면 전선 침수 영업이라 확실하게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그림에서 보듯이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고요. 하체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차는 성능정을 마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행거리, 사고 유무, 또 하체 미세 누유에 대해서 정확한 보증과 AS가 되며 무상 수리가 됩니다. 성능 점검 보험료가 있기 때문이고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신 차 시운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시운전 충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되고요. 또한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바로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할부가 가능합니다. 실매물이기 때문에 당일 할부, 이전 등록, 출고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 그리고 실매물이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오시면 얼마든지 운전이 가능한데요. 바로 수원역 뒤에 있습니다. 수원역 뒤에 SKV1 매매단지 우리들모터스 오시면 지금 보신 차 시운전 마음껏 해드립니다. 또한 할부로도 가능한데 할부 기준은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 상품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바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현대캐피탈, 아주캐피탈, 농협캐피탈, 우리캐피탈, KB캐피탈 등 국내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또한 할부 기간은 24개월, 36개월, 48개월, 최고 60개월도 가능합니다. 5년입니다. 그리고 부분상환, 중도상환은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안내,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레이를 보셨습니다. 프레스티지입니다. 2014년 3월에 등록한 66,000km의 밀키베이지색 무사고 차량, 오늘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을 알려드리면서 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